아니, 더 단단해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소민제이입니다. 오늘은 메디큐브 울트라튠 2개월 사용 찐 후기 영상입니다. 요즘 울트라튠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고주파 기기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 사려고 고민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2개월 동안 사용을 해봤고요. 이 울트라튠을 쓰면은 효과 볼 수 있는 얼굴형과 쓰면 안 되는 얼굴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울트라튠 사용 방법을 보여드리면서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할게요. 고! 일단 울트라튠의 효과가 있었는지 여러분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40대 주부고요. 40대가 되고부터 피부 탄력이랑 볼패임, 그리고 팔자주름이 정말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이 정말 많아서 이 기계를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2달 동안 꾸준히 탄력 라인으로만 사용을 해봤고요. 효과가 정말 좋았어요. 이 사진을 보시면은 볼패임이 정말 심하고 얼굴의 탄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볼살 꺼짐이 심해서 얼굴이 평면적으로 보이고 사각형처럼 보이더라고요. 이런 볼패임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돼서 이렇게 땅콩형이 정말 심했었는데 그게 많이 개선이 됐어요. 그리고 앞볼이 많이 꺼졌었어요. 앞볼이 꺼지고 팔자가 정말 심했었는데 그런 것도 좀 좋아지더라고요. 얼굴에 살이 처지면서 중앙부가 길어지면서 얼굴이 길어져 보였거든요. 근데 앞볼이 이렇게 좀 차오르고 볼살도 여기가 살짝 채워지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었어요. 이 울트라튠을 사용하시면 효과 보는 얼굴형은 저처럼 이렇게 땅콩형 얼굴이고 얼굴에 탄력이 없고 팔자주름이 심하신 분들한테 정말 강추입니다. 집에 디바이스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저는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40대가 지나니까 홈 디바이스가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이 고주파 관리가 피부과에서 거의 100만원 가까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피부과 우리 매일 갈 수 없잖아요. 이 기계는 할인받고 하면은 30만원대에서 살 수 있거든요. 그 30만원대로 집에서 고주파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디바이스가 효과가 없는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반대로 이 턱살이랑 볼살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처지고 불독살이 계신 분들, 그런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한테는 이 기계가 효과가 없을 것 같아요. 이 기계는 고주파랑 미세 전류를 통해서 이 피부에 콜라겐을 자극해서 촉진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차라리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부스터 프로를 더 추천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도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울트라튠 200% 효과 보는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1단계부터 시작을 해주세요. 이 돌기가 이렇게 피부에 전부 다 닿아야지만 반짝반짝 빛나죠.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하나라도 닿지 않는다 그러면은 멈추거든요. 이마 같은 데에는 이게 닿으면은 이게 뼈가 아무래도 튀어나와 있어서 잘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거울 보면서 불이 잘 들어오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그걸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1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는 지금 현재 5단계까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정말 닿자마자 정말 뜨거워요. 화상 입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뜨겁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지금 한 2달 정도 사용하니까 2초 정도 이렇게 천천히 해야지 이 열감이 느껴져요. 그만큼 이 피부 속이 좀 콜라겐으로 탄탄하게 채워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마 한 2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면은 제가 얘기하는 거를 알게 되실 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바쁘게 막 이렇게 움직여야 되거든요. 너무 뜨거워서. 근데 지금은 정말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해주고 있어요. 정말 찜질하듯이 피부를 그렇게 해줬더니 너무 좋아요. 얼굴이 따뜻해지면서 이런 열감이 오르더라고요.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난 이렇게 따뜻한 이런 고주파 기계가 정말 딱인 것 같아요. 주의사항은 처음 사용했을 때는 이게 뜨겁기 때문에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부스터 프로를 사용하고 있었고, 그리고 괄사도 자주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계도 정말 괄사처럼 이렇게 빡빡 세게 이렇게 문지르게 되더라고요. 그랬더니 이게 피부가 자국이 나고 애써 채워놓은 이 볼살이 좀 꺼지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살살 이렇게 정말 이렇게 돌기만 이렇게 피부에 닿을 정도로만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랬더니 피부에 자국도 안 나고 이런 볼살에 있는 이런 콜라겐도 빠지지 않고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우리 이제 40대가 지나면 이런 볼살이 정말 소중해지잖아요. 피부를 이렇게 조심해서 다뤄주셔야 돼요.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네, 오늘 이렇게 울트라튠 찐 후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렸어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